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재경입니다. 요즘 중국발 우한 폐렴 사태와 관련하여서 나라 걱정들이 참 많으신데요. 이 전염병 그 자체뿐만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정부의 말도 안 되는 대처 방식, 그리고 그러한 정부 여당과는 싸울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 무기력한 야당 등등 이 나라가 지금 총체적인 난국에 봉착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하여서 전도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느냐라고 질문을 보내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일단 이 국가의 위기에 대한 저의 생각은 위기의 대한민국 악은 승리하는가라는 제목의 시리즈를 통해서 제가 원론적인 것들은 이미 다 밝혀 놓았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볼 때는 제 생각은 달라진 것이 없고요. 지금 일어나는 일들은 그때 심어놓은 씨에 대해서 열린 열매를 따먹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일 뿐 새로울 게 하나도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의 대한민국 악은 승리하는가라는 시리즈가 있지만 그 안에 또 이 나라의 문제에 대한 설교들을 다 모아놓았으니까요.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시간 순서대로 들어보셔도 좋겠고, 아니면은 위기의 대한민국 악은 승리하는가 그것을 먼저 들으시고 또 나머지 것을 들으셔도 좋겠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여기에 예레미야 육 장 말씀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여기에 이 파수꾼 또 추수꾼 이런 단어들은 다 성경에 나온 단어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신 단어인데 이단들이 가져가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좋은 단어들, 꼭 필요한 이런 단어들은 이단들이 가져가서 씁니다. 그러나 그들이 쓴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신 말들로 우리가 이것을 이단이 썼다고 해서 기피하거나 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다고 하셨는데 여기에 너희 위라는 것은 어떤 지위가 높다 이런 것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요. 파수꾼은 성벽 위에 세워놓기 때문에 어떤 그 지리적인 위치, 장소적인 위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계급의 높낮이 이런 게 아니고 영적인 지위 뭐 이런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이들의 위치가 성벽 위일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자, 이 사진을 제가 좀 구해봤는데 여기에 이렇게 성벽이 있죠. 이 성벽은 예루살렘 성벽이겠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 위에 이렇게 파수꾼을 하나님께서 세워 놓아 주신 겁니다. 이유는 뭐 뻔하겠죠. 저 멀리서 오는 적군들을 미리 보기 위해서는 높은 곳에 올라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적군이 몰려온다든지 위협이 닥친다라든지 하면은 이 파수꾼은 이 나팔을 붑니다. 지금 이게 뿔 나팔인데요. 성경에 나오는 나팔은 전부 다 이 나팔입니다. 자, 그래서 이 파수꾼이라는 존재는 뭐 영어로는 watchman인데 이 높은 곳에 올라가 있으니까, 위치적으로 높은 곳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성 안쪽에 있는 사람들은 성벽에 가려서 볼 수가 없겠죠. 당연히 보호를 받고 있으니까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성벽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은 보이는 거예요. 그냥 보여요. 그 위치 때문에. 자, 그래서 이 파수꾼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런 영적인 파수꾼들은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시는 걸 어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시면은 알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알려고 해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아는 거예요. 그냥 아는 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니까 그냥 아는 거. 그런데 나를 성벽 위에 세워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닥칠 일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성벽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칠지 그것을 분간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무조건 막 한심해하고 왜 저렇게 모를까, 왜 이렇게 분간을 못하냐, 이렇게만 해서는 안 된다. 다만 그 보지 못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잘 전달할까, 그것을 고민해야 된다. 여러분, 그 이천십육 년 구월에 있었던 경주 지진이 기억나시죠? 이 대한민국 지진 관측 이래 역사상 가장 큰 지진이었습니다. 저도 부산에서 그 지진을 느꼈을 만큼 진짜 땅이 이렇게 흔들렸어요. 엄청나게 강력한 지진이었고 그 뒤로도 여러 번 지진이 있었고 제가 집에서도 그걸 느꼈고 이렇게 미닫이 문이 뒤틀려서 다시 끼워 맞춰야 했을 만큼 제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도 흔들리고 그랬었습니다. 저는 그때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일이 시작됐구나, 이것을 알았어요. 그냥 아는 거죠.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그냥 내 마음에 엄청난 확신으로 그냥 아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부터는 여러분 저의 생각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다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을 하는데 이거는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니까 이것을 여러분들께서 듣고 경고로 받아들이실지 마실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겠죠. 내가 들었으니까 당신들도 무조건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여라. 저는 그렇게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들으시면서 성령께서 내적인 증거를 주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하는 말이 타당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동안 저를 통해서 말씀을 전달 받으시면서 이 사람의 판단력은 어느 정도 신뢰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것을 하나님의 경고로 받아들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일이 시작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사실상 우리 한국교회에서 자주 쓰는 용어는 아니에요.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저는 만으로 네 살이 되기 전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장로교가 주요 교단이 된 이후로는 쭉 장로교를 다녔고요. 그전에는 성결교에서 시작해서 감리교를 다녔다가 그 뒤로 제가 열두 살 때부터는 이제 쭉 장로교를 출석했기 때문에 아마 기존 교회의 그 문화를 대부분 다 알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 교회에서는 이 흔드시는 일이라는 이 표현을 잘 쓰지 않는데 제가 미국에 유학을 가보니까 이 미국 교회에서는 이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거는 제가 볼 때 이 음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나라 언어에 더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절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자주 쓰는 구절이 다른 나라에서는 좀 덜 자주 쓰이는 구절들이 있고 반대의 경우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흔드시는 일이라는 이 표현은 우리는 잘 쓰지 않아요. 더군다나 우리 성경에는 진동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것은 어디에 나오는 구절이냐면은 원래는 학개에 나와 있는데 그것을 히브리서에서 인용을 한 것입니다. 이해를 더 돕기 위해서 제가 쉬운 성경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 이십오 절인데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거역하지 마십시오. 옛 선조들은 땅에서 모세를 통해 경고를 받고도 순종하지 않다가 벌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에 이 벌, 이 단어에 대한 해석이 너무나 분분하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이렇게 질질 끌고 삼 년 동안이나 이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지 못했던 건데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벌 받았다라고 이렇게 할 때는 예를 들면 지금 횡행하는 이 전염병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벌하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자면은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그레이스 레이스 구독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겠다라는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전달하려고 하는 이 말씀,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전하려고 하는 이 취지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이 두 가지 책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하나는 일어나는 일은 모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그런 잘못된 예정론에 대해서 바로잡을 수 있는 책이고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참 본성을 읽으시면은 이런 전염병이 돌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셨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신 있잖아요. 막 전염병을 보내고 이런 신, 그런 신은 우리가 보통 천지신명이라고 하는 천벌 받는다라고 할 때 그 천 있잖아요. 그것과 다를 게 없어요. 보통 사람들이 하늘님이라고 하고 하늘이라고 하는 그런 존재와 다를 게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런 하나님은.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려면은 진짜 지금 보시듯이 책 두 권은 써야 되니까 여러분 이 두 책을 꼭 읽어보시고 이해하셔야 제가 지금 하려는 얘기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다시 이 벌로 돌아가서 이 벌은 무엇인가? 부모 자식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모란 정상적인 부모를 말하죠. 비정상인 부모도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부모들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돌고 있는 이 전염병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요? 정상적인 부모라면 어린아이가 나가서 놀 때 지금은 전염병이 돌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돌아와서는 손을 씻어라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가 마스크를 끼지도 않고 또 손도 씻지 않고 그러고 있다면은 엄마가 여러 번 경고를 하겠죠. 경고. 그러면 안 된다. 자꾸만 말을 안 들으면 엄마가 때려줄 거야. 벌을 줄 거야. 이렇게 경고를 하겠죠. 왜? 말을 안 들으니까요. <laughs> 말을 안 들으니까. 그래서 끝까지 말을 안 들으면은 어쩔 수 없이 때리거나 아니면은 벌을 세우겠죠. 팔 들고 저기 벽 보고 서 있어! 이렇게 벌을 주는 거죠. 자, 그랬는데도 이 아이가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전염병에 걸렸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얘기해요. 위로를 좀 해준 다음에 엄마가 너 엄마가 마스크 안 끼고 손 안 씻으면 이 병에 걸릴 수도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엄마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 전염병을 좀 저에게서 가지고 가세요. 저가 전염병 걸리게 한 건 엄마죠? 정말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엄마. 이 전염병을 저에게서 제발 가지고 가주세요. 이렇게 한다면은 그게 말이 됩니까? 그 전염병 그 자체는 엄마의 벌이 아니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신이시니까 모든 걸 다 하나님이 막 마음대로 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세요. 자, 이 말씀은 뭐라고 하십니까? 그런즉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선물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어떤 것을 주십니까? 좋은 것들을 얼마나 많이 주시겠느냐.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를 하나님께서 바이러스로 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 말씀은 빼버릴 거예요? 우리도 부모로서 자식에게 바이러스를 넣어주지 않는데 그 바이러스에 걸리지 말라고 벌 주고 때리는 거 아닙니까? 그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도록 말로 했는데, 말로 했어요. 말로. 말로 경고를 여러 번 했는데 그 말을 안 들으니까 벌을 주는 거죠. 그 벌은 뭐예요? 손 들고 벽 보고 서 있어! 이거지. 바이러스에 걸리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벌과 재앙을 구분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물론 출애굽기에 나오는 열 가지 재앙은 그 재앙 자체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 맞아요. 그런데 옛 언약과 새 언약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아시려면은 하나님의 참 본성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제가 전달하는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여기 벌까지 제가 읽었죠? 이 벌은 손 들고 서 있는 그걸 말합니다. 바이러스 그 자체가 아니에요. 이 나라에 바이러스를 뿌린 존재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 문을 막지 않는 게 문제죠. 모기장 열어놓고서 이 모기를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그러면 되겠어요? 모기장을 닫으면 되지. 자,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경고하시는데 하나님은 경고를 하세요. 엄마가 너 이거 안 쓰면 큰일 난다 라고 말해주는 것처럼 경고를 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마가 마스크 껴, 이거 안 끼면은 바이러스에 걸릴 수도 있어 라고 했는데 그걸 안 듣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걸려놓고 엄마가 나를 걸리게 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게 너무 상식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 이게 헷갈린다는 거, 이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영적인 전염병이라고. 제대로 판단할 수 없게 하는 거. 제대로 상식적으로 생각도 할 수 없게 하는 거. 자, 예전에는 그 소리가 땅을 어떻게 했대요? 흔들었지만, 하나님의 경고하시는 그 말씀이죠. 그것이 땅을 흔들었지만 이제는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다시 한번 흔들어 놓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 큰 따옴표 안에 있는 이 말씀은 학개에 나온 말씀이에요. 학개에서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이렇게 우리나라 성경에는 진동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영어에는 쉐이크라고 나와 있어요. 흔들다고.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다시 이것을 인용한 히브리서로 돌아오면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다시 한번 흔들어 놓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이 다시 한번이라는 말은 흔들릴 수 있는 것들은 모조리 없애버리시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하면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여기에서 그 이유를 생각하기 전에 먼저 모조리 없애버리겠다 이런 <laughs> 얘기를 들으면 아우, 하나님 정말 무서운 하나님이야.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모조리 없애버리겠다. 아, 하나님 정말 무섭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디 가서 텐트를 치더라도 그 텐트 친 그 기둥 있잖아요. 그 얇은 거지만 그것이 흔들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밤에 바람이 분다든지 하면은 그 텐트가 무너지겠죠. 그러니까 그 텐트를 잠깐 치더라도 그 얇은 그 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이렇게 흔들어 보죠. 흔들어 봐요. 왜요? 흔들린다면은 그 흔들리는 것들은 다 없애버려야 되잖아요. 흔들리는 것은 없애버린다라는 것은 뭐냐면 흔들리지 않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흔들리네. 그럼 이거는 다시 튼튼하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목적은 이것은 그 다음 구절, 흔들리지 않는 것들만을 남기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진이 많이 있는 일본 같은 곳에서 집을 짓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나무로 이렇게 기둥을 만들어 놓고 흔들어 보는 거죠. 그래서 아, 이 나무는 지진이 일어나면은 흔들려서 부러지겠네 싶으면은 그것은 버리는 거죠. 없애버리는 거죠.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죠. 왜요? 나중에 지진이 일어났을 때라든지 이랬을 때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것들만 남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진동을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흔드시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단어 자체, 이 표현 자체가 미국 교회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이 흔드시는 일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항상 흔드시는 일이 있다. 이것을 우리는 시험이라고 유혹이나 미혹으로 번역되는 그 단어 말고 테스트요. 테스트. 항상 테스트를 하시는 거죠. 장력을 시험하는 거죠. 어떤 제품을 시장에 내놓기 전에 이게 튼튼한지 아닌지 장력을 시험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장력 테스트에서 통과가 안 되면은 그거는 모조리 없애버려야죠. 왜요? 흔들리지 않는 그런 제품만을 시장에 내놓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항상 이 흔드시는 일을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그 흔드시는 일이라는 그 표현과 그 영적인 원리에 대해서 좀 익숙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 지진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에 대한민국 지진 관측 이래 역대 가장 강력했던 그 지진이 일어났을 때 저는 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흔드시는 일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알았냐? 그냥 알았어요. 그냥. 그냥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걸 어떻게 합니까?
내가 알고 싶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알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저는 은혜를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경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은혜와 믿음의 균형 안에 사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참 본성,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리고 드릴 수도 있지만은 뭐 책 두 권 분량을 제가 미리 말씀드릴 수도 없었고, 그때는 하나님의 참 본성은 번역이 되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한테 미리 알려주시는 거는 이 경고를 전달하라는 뜻이잖아요. 전달할 필요도 없는데 왜 저에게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이것에 대해서 정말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한테 알려주신 것이다 라고 저는 정말 믿었기 때문에 그때 제가 무슨 행동을 했느냐. 그때 경주에 사람들이 안 갔어요. 지진이 일어날까 봐. 근데 저는 이제 부산에 살기 때문에 경주에 종종 드라이브 삼아 종종 가는데, 그때 뭐 추석 명절도 있고 그랬는데 사람이 정말 없었어요. 위험하니까요. 위험하니까 사람들이 안 갔는데 저는 갔습니다. 그때 정말 거리에 사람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갔고, 왜냐면 저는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것을 알려주셨다고 생각했거든요. 어떤 일이 우리나라에 닥치는지는 그때는 몰랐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저한테 알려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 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종종 찾았던 경주 토함산 풍력발전소에 갔어요. 그 위에 올라가면은 이렇게 경주가 다 보입니다. 한눈에 보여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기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몰랐는데 저는 뭐 이미 그때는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일이 시작됐다라는 것까지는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실행하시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주십시오. 흔드시는 이 일로부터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이 땅에 부흥이 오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 짧은 기도를 하고 내려왔고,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는 사기 탄핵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두려움 가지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목적도 은혜고 또 흔드시는 가운데에서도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지난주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먼저 선포한 것이고, 또 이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계속 진행을 하고 싶어요. 자, 히브리서 아까 제가 읽어드렸던 거, 자, 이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만을 남기려는 것입니다. 그 다음 구절에 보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가졌으니, 제가 한국말 조사 바꾸는 거 되게 자주 하잖아요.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가졌으니 감사를 드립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그분께 예배 드립시다. 그분을 경배합시다. 그분만 섬깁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우리에게는 흔들리지 않은 나라가 있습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흔들리는 그 모든 것을 다 제하여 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 뭐 이런 것들을 들으시면서 굉장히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면서 경건함, 이거는 하나님적인 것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느끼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고 이런 것들요. 그리고 두려움으로, 여기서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요. 이게 답이에요. 제가 결국은 얘기를 드릴 건데, 자, 우리는 이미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가졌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일이 왔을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 두려움은 경외함이고요. 자, 그래서 다시 예레미야 육 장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은 파수꾼 얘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여기서 이 위라는 거는 어떤 지위의 높낮이, 영적인 지위의 높낮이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제 생각입니다. 성벽 위에 올려주신 거죠. 세워주신 거죠. 앞일을 미리 감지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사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는 거저 주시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은사가 있다고 해서, 또는 은사라고 너무 거창하게 표현하면 또 오해가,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요. 그냥 내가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셔서 어떤 일이 닥칠지 미리 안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자랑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지 않으시면은 그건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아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모르는 사람보다 더 낫다 이런 게 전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위에 세우셨다라는 거는 이 구절에서는 그 성벽 위라는 장소고, 우리가 이해하기로는 하나님께서 그냥 알려주시는 은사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고요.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경고의 소리죠. 경고의 소리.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미리 알려주는, 뭐 해가 뜨면 해가 뜬다, 달이 뜨면 달이 뜬다 이런 걸 알려줬었거든요. 미리 알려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자, 여러분, 듣지 않겠다라는 사람에게는 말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상식적으로 지금 제가 전달하는 이 내용을 듣고 계신 분들은 듣지 않겠다라는 분들이 아니라 듣겠다라는 분이기 때문에 왜 안 듣냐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 여러분, 저는 이제 평생 한 일이 선생님인데 선생님들도 그렇고 또 목사님들도 그렇고 사람들이 늦게 오면은 일찍 온 사람들 붙잡아 놓고 왜 사람들이 이렇게 지각하냐 막 잔소리 하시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일찍 온 사람들이 그 잔소리를 들어요. 그 사람들이 왜 늦게 오는지 일찍 온 사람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그런데도 계속 잔소리는 일찍 온 사람들만 듣고, 그리고 그 지각하는 사람들이 도착하면 그제서야 이제 말씀을 시작하니까 그 사람들은 잔소리도 안 들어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은 듣겠다고 지금 듣고 계신데 내가 이 듣지 않겠노라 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해봐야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 근데 듣지 않겠다는 사람 설득해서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요. 예수님도 이런 말씀하셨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그럼 들을 귀 없는 사람은 들을 귀가 없는데, 들을 귀 없는 것도 억울한데 <laughs> 들을 귀 없는 사람은 깨닫지도 못해서 억울하냐? 그런 뜻이 아니에요. 들을 귀라는 거는 귀는 다 있죠. 이 물리적인 귀는 다 있잖아요. 여러분 귀 만져보세요. 귀 있죠? 귀는 다 있는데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엄마가 너 왜 엄마 말 안 들어? 이렇게 할 때 그 엄마 말 안 듣는 걔, 걔가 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귀는 있죠? 귀는 있는데 걔는 들을 귀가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엄마 말 안 듣는 애들. 그런 애들은 어차피 안 들으니까 너희들은 들을 귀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 얘기를 잘 들어라. 이런 말이죠. 그래서 파수꾼들의 나팔 소리를 듣지 않겠다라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왜 당신은 정치 얘기하느냐라고 비난을 한다고 해서 제가 아, 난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고 영적인 얘기인데 내가 괜히 오해받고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겠네 하고 만약에 안 한다면 듣지 않겠다는 사람들을 위한 사역, <laughs> 들을 귀 없는 사람들을 위한 사역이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듣겠다는 사람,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큰 피해를 끼치는 일입니다. 만약에 그 성벽 위에 있는 그 파수꾼이 위협을 감지하고서도 나팔을 불지 않는다면 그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듣겠다는 사람, 들을 귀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이겠죠. 또 미리 보여주신 하나님께는 직무유기죠. 그래서 저는 듣겠다는 사람, 들을 귀 있는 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안 듣겠다는 사람, 들을 귀 없는 사람은 저의 설교 대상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들을 귀가 없기 때문에, 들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이렇게 절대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설교하는 대상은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물론 저를 걱정을 해서 정치적 발언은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좋은 뜻에서 하는 말이죠. 그러나 좋은 뜻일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좋은 뜻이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니에요. 사람들 귀에 거슬리는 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것이 설교는 아니니까요.
여러분, 사역이란 사람에게 좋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좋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일을 언제까지 하지 않고 거역할 수는 없는 일이에요. 계속 안 한다? 그럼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기십니다. 다른 사람을 찾는다는 말씀이죠. 자, 그래서 제가 단순히 정치적 발언을 하는 것인지 영적인 얘기를 하는 것인지는 들을 귀를 열어 듣는 분들이라면은 모두 다 하나도 빠짐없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뭐 누구를 찍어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지도 않을 것이고 할 생각도 없고요. 할 생각도 없고요. 근데 이런 쓸데없는 설명, 시간만 뺏어가는 이런 쓸데없는 설명은 앞으로는 안 하겠다. 앞으로는 안 하겠다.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께서 이제 흔드시는 그 일이 시작됐구나. 그 뒤로 그 흔드시는 그 일들, 그거 하나하나를 저는 이 열 가지 재앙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하나님의 경고와 파수꾼들의 역할, 그리고 들을 귀를 가져야 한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또 흔드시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이게 이렇게 잘 자주 어, 설명이 되거나 설교가 되거나 아니면 성도들이 사용하거나 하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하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흔드시는 일에 대한 목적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생소하셨을 수도 있을 텐데, 오늘은 제가 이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경고는 겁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때리시는 것도 아니고 치시는 것도 아니고 엄마가 사랑하는 아이에게 경고를 해주듯이 그러한 경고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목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